안녕하세요. 트럭장사 사관학교 자영업자 멘탈을 책임지는 배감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 잠재력이 안 터지는 이유, 내 텐션이 안 올라가고 내 포텐이라고 그러죠. 막 째팟이 팍 터져야 되는데 그게 안 터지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 물론 저는 이십 년 정도 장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지금도 장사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제일 많이 겪었던 일들이 장사에서 일어난 일들이다 보니까 내가 장사에 집중해서 좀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양해를 하시, 해주셔야 됩니다. 장사가 잘 될 때 작두를 탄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보면 장사가 잘 될 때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입이 열리죠. 막 말을 못하던 사람이 말을 막 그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방언이 터지고 그런 것처럼 막 입이 막 후루룩 나오죠. 막 손님들한테 막 액션도 잘 되고, 어, 이상하게 그런 날은 장사도 잘 돼요. 이상하게. 뭐 내가 무슨 말만 던지면 빵빵 터지고 뭐 손님들 사라고 그러면 다 사고 뭐 그럴 때가 있어요. 장사를 하다 보면. 그럴 때 내 잠재력이 나오는 거였거든요. 자신도 모르게 기분이 막 업돼 있으니까 내가 텐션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막 잠재력이 막 폭발을 한 거란 말이에요. 잠재력의 문이 막 열려가지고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장사라는 거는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잘 되는 날이 과연 내가 이렇게 막 작두를 탈 만큼 잘 되는 날이 며칠 있을까요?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렇게 많이 없단 말이에요. 장사가 잘 될 때 잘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장사가 안 될 때 문제가 생기고 그럴 때 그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는 방법을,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는 거죠. 자영업판에서도. 뭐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 잠재력을 끌어내는 것도 가만히 보니까 습관을 들여야 되더라고요. 제가 장사할 때 그런 존재가 필요해요. 내 가게 장사할 때도 이상하게 매장의 분위기, 가게의 분위기가 다운될 때가 있어요. 나도 분위기가 다운되고 그럴 때가 있어요. 이상하게. 그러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죽어요. 이런 날은 매출도 안 좋아요. 그런데 장사하시는 분들은 제가 누누이 말하잖아요. 배우가 돼야 된다고. 그 분위기를 업시켜줄 사람이 필요해요. 왜? 개개인의 잠재력을 다 끄집어내주기 위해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잠재력이 안 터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고 어떻게 하면 잠재력이 터질까에 대해서 좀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언락이라는 책이 있어요. 언락이라는 책을 보면 그 책에 이제 의사가 집필한 책이거든요. 근데 그 책에 보면 사람은 실패할 때 뇌가 성장한다고 그래요. 이게 무슨 개소리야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그 해외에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학 문제를 풀게 했대요. 수학 문제를 풀게 하면서 엠알아이 촬영을 했다고 해요. 근데 문제를 맞췄을 때보다 문제를 틀렸을 때 그 틀린 문제의 해답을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머리를 회전시키고 공식을 써내려가고 그런 방법을 찾을 때 뇌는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인다고 하더라고요. 이 뇌를 활발하게 움직이는 습관을 들여야지 내 안에 잠자고 있는 그 잠재력이 터트려질 수가 있습니다. 문이 열리는 거죠. 계속해서 나의 뇌를 자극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보면. 대부분의 분들이 보면 좌절을 하시거나 포기하시거나 내가 무슨 일을 하다가 단념을 하시는 분들을 공통적으로 보면요, 문제가 발생해요. 그러면 실패를 해요. 그 과정에 겪는 거죠. 뭐 한 번에 다 성공하시는 분들이 어디 있어요. 실패를 해요. 그러면 좌절을 해요. 그리고 포기를 해요. 이게 사이클이에요. 한 사이클로 돌아가더라고, 이상하게. 포기 내지는 회피를 하는 거죠. 피하는 거죠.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어지니까 뇌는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그 사람들은 대부분 문제가 발생하면 실패할 것을 미리 지리짐작을 해요. 그리고 조금 해보다가 안 되면 역시 하면서 좌절하고 포기하거나 회피하는 거죠. 이게 생각의 회로가, 뇌의 회로가 이상한 방향으로 회로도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는 항상 과정이잖아요. 그 과정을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잠재력이 터지려면요. 실패를 두려워하게 되면요, 그 실패가 두려워서 생각이 깊어져요. 그러면 그 생각이 깊어진 것들이 더 많은 생각을 끄집어내서 결국은 포기하게 만들죠. 답은 하나예요. 그럼 포기해요. 그냥 실패하면 어쩌지? 아, 내가 이걸 해서 안 되면 어쩌지? 그렇게 되면요, 두려움만 커질 뿐이에요. 생각이 깊어질수록 두려움만 커져요. 제가 늘 말하잖아요. 즉시 반드시 될 때까지. 생각은 짧게 해야 돼요. 그리고 몸으로 움직여야 돼요. 몸으로 계속해서 실패를 경험해야 되는 거죠. 실패를 하다 보면 자신감이 떨어지고 이건 실패하라고 인식하는 순간 우리 또 뇌로가 바로 포기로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권투 선수가요, 링에 올라갔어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링에 올라갔는데 <laughs> 엄청 강한 세 주먹을 만난 거예요. 일 라운드에 한 대 맞았어. 근데 이게 엄청 센 거예요. 맞아보니까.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네. 다운이 돼가지고 한참 생각하는 거죠. 아, 이걸 계속해야 돼, 말아야 돼. 아, 그러면서 이제 두려움이 커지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런 사람들은 일어나면 바로 또 다운돼요. 좀 있으면. 경기가 이어나갈 수가 없는 거죠. 왜? 그 주먹이 두려운 거예요. 날라오는 주먹이. 맞기가 싫은 거죠. 실패가 두려운 거예요. 내가 맞는다는 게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경기를 포기하죠. 근데 또 포기할 때 이유가 있어요. 야, 오늘 내 컨디션이 안 좋아. 내가 조금 더 노력해서 쟤하고 붙어야겠어. 이번에는 아니야. 라는 그런 이유 아닌 이유를 대면서 자기가 포기를 하죠. 근데 이 포기를 계속하다 보면 두려움이 계속 밀려와요. 더 커져요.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먹어도 놀란다고 조그만 실패에도 두려워지게 됩니다. 그 두려움을 갖는 시간에 무언가 행동을 해야죠. 이게 실패를 대하는 습관인 것 같아요, 보면. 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저는 백척간두의 그런 낭떠러지 상황에 제가 있었기 때문에 실패 뭐 이런 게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때 망했을 때는. 이거 뭐 해내야 될 이유만 있지 내가 이걸 못하면 안 된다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해내야지 내가 살 수 있고 내 가족이 살 수 있고 내 모든 사람, 나를 바라보고 있는 우리 딸 둘, 와이프 이렇게까지 살 수가 있는 게 내가 어떻게든지 이걸 해내야 되는 거죠. 실패도 자격이 있는 겁니다. 보면 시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실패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아무런 변화도 안 일어나죠. 실패도 안 하지만 변화도 없습니다. 더 못한 상황으로 가죠. 왜? 상황은 더 악화되기 마련이니까. 그게 공식이잖아요. 보면. 실패도요, 자격이 있습니다. 도전하는 사람만, 시도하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자격이에요. 과정을 다시 돌아보고요. 실패했으면 무엇을 수정해야 되는지를 돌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틀리고 실패할 때 방법을 고민할 때 우리의 뇌는 성장하는 거죠. 계속해서. 나쁜 말로 말하면 잔머리라고 하죠. 이 머리가 계속해서 회전해서 더 나은 생각을 끄집어낼 수 있게 계속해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 사람의 잠, 잠재력은 어마어마하다고 그래요. 아인슈타인도 자신의 그 뇌의 구십 퍼센트도 활용을 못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죽었잖아요. 저도 느껴요, 그거는. 제 스스로가 느끼는 이유가, 저는요, 솔직한 얘기로 장사 체질은 아니에요. 엠비티아이를 검사를 해봐도 저는 굉장히 내성적이에요. 그리고 쉽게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성격으로 나와요. 정말 그래요. 지금 다시 누군가가 저를 데리고 가서 엠비티아이 하면 똑같이 나올 거예요. 제가 세 번을 했는데 똑같이 나왔어요. 그만큼 저도 굉장히 내성적이에요. 근데 이 내성적인 성격을 바꾸는 것도 습관입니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서 말 못하고 예, 뭐 이런 성격을 바꾸기 위해서 저는 연습을 한 거예요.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게. 손님이 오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유, 오늘 너무 아름다우세요. 오늘 날씨가 많이 쌀쌀하죠 어머니. 아우, 핫팩이라도 하나 갖고 다니시지. 이러면서 어머니들한테 말 붙이는 거를 손님이 온다 그러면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오게 제 스스로가 연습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게 된 거예요. 그런데 장사가 끝나고 집에 가면 또 달라져요. 거의 말이 없어요. 제가 정말 말을 안 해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 만나는 것도 조금 꺼려해요. 그래서 술자리를 모르는 사람하고 잘 안 해요. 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습관을 들이면 됩니다. 저도 습관을 들이니까 장사할 때는 내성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실패하고 단념하지 않을 때 그때 여러분의 잠재력은 일어납니다. 아까 전에도 권투 얘기를 잠깐 했잖아요. 링에서 두들겨 맞아서 다운이 됐는데 아우 다음에 다음에 해야지라고 생각한 사람은요, 백 퍼센트 다음에 해가지고 깨져요. 그 사람한테. 왜? 이미 두렵기 때문에. 이미 한번 포기를 했기 때문에 한 번이 힘들지 두 번은 쉽단 말이에요. 세 번은 더 쉽고 네 번은 습관이 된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든지 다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 일을 빨리 포기할수록 저는 이게 습관이 되는 거죠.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이게 안 맞나 봐. 그런 포기를 하고 이럴 시간에 차라리 내가 어떻게 해서 내 가게를 살려볼까? 내 가게를 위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과일 가게 할 때 일부러 사람이 매장에 없는데도 그 주차봉 있잖아요. 그거 들고 나가서 주차장에 있었어요. 그러면서 차들 지나가면 막 이렇게 젓고 그랬어요. 저는 일부러 막 그 야광 조끼, 여기 그 교통안전 조끼 입고 막 했어요. 사람들이 보면 지나가다라도 한번 보면 아, 저기 가게가 정말 장사가 잘 되는구나 할 거 아니에요. 주차 요원까지 나와서 이러니까 안에 손님이 없어서 나와서 이거 하고 있는 건데, 어쩔 때는 발레 파킹도 해주고 해서 아, 어머니 놔두고 가세요. 제가 발레 파킹 해드릴게요. 어, 가게 안에 아무도 없네. 잠깐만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차 발레 파킹하고 오고. 이렇게 단념하지 않을 때 방법이 나오고 내 잠재력을 끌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잠재력이라는 건요, 자신의 한계에 부닥쳤을 때 잠재력은 열리게 돼 있습니다. 문은. 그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노력을 할 때. 권투 선수 아까 얘기하던 거 마저 얘기하면, 그렇게 링에서 두들겨 맞아서 비록 게임에서 질더라도, 그 게임에서는 질더라도 끝까지 이를 아물고 눈알이 빠지는 한 있어도 계속 달려들어야죠. 그래야 걔도 그런 생각 할 거 아니에요. 상대방도 때리면서 지칠 거 아니에요. 아, 저 자식은 어? 끈질기게 달라붙는다고. 아, 저, 저놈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강한데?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단념하지 않을 때, 그 한계를 뛰어넘을 때 잠재력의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러분 타고남을 믿지 마십시오. 나는 타고났다고 생각하면 잠재력은 그냥 말 그대로 잠자고 있습니다. 그냥 그거는 나는 타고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자만인 거예요. 제가 과일 가게에서 땡땡땡 야채 가게에서 십 년 정도 장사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했던 말이 한 가지 있었어요. 뭐냐면, 너는 장사가 타고났어. 넌 장사 잘해. 아, 성기야, 너 진짜 장사 잘한다. 성실하다. 이런 말만 들었어요. 그리고 내가 실제로 오픈 전담 팀장을 할 때도 제가 했던 가게가 열 평짜리 천만 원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었어요. 열 평짜리 과일 가게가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근자감에 걸린 거죠. 그 병에. 어, 난 장사의 체질인가 봐. 난 장사에 소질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한 거죠. 물론 제가 제 가게를 할 때도 장사가 처음엔 잘 됐어요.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 가게를 인수해가지고 내가 장사를 하니까 몇 달 안 지나서 육 개월 조금 넘으니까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난 역시 장사에 타고났어, 타고났어, 나는. 어? 이대로 가면 뭐 몇 개 열 수 있어, 나는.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건 뭐냐면 꼭 사람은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큰 파도가 몇 번 오더라고요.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고 또 장사를 하다 보니까 그 큰 파도를 어떻게 잘 넘어가느냐예요. 잘 뚫고 지나가느냐, 침몰하지 않고. 그런데 그 큰 파도가 왔을 때 제가 너무 많이 휘청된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만 계속 고수를 하니까 새로운 방법을 찾지 않으니까 결국은 어떻게 됐냐면 가게 문을 닫았잖아요. 자만심을 갖는 순간 잠재력도 잠자고 있게 돼요. 거기서 머물러 있어요. 그리고 알고 있었던 것도 안 하게 됩니다. 장사를 하면서. 이유와 변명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면 그 한계를 자꾸 뛰어넘지 못하면 이유와 변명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사람은. 고인물은 썩기 마련이잖아요. 마찬가지로 계속 그렇게 되기 마-, 마련이에요. 타고남을 믿지 마십시오, 여러분. 타고난 건 없습니다.
그래야 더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실패하고 좌절하고 고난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그럴 때 극복하려고 하지 않으면요, 우리의 뇌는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더 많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습관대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우리 뇌의 회로는 문제가 발생하면 실패라고 인식하고 단념하고 포기하고 좌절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게 반복적인 악의 순환이에요. 악의 순환. 우리 뇌를 두려움으로 판단하게 하지 말고요. 계속해서 방법을 찾는 그런 습관의 회로를 계속 열어줘야지, 길을 만들어줘야지. 한 번 지나갈 때 그 길이 나진 않잖아요. 없는 길을. 내 머릿속에 생각의 회로를 열어주는데 한 번 지나간다고 그 생각의 회로가 뭐 어우 하면서 확 열리겠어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생각의 회로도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지나가야 그게 길이 되는 거예요. 길이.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그 회로를 연결하는 그런 시도를 할 때 여러분들의 한계를 뛰어넘고, 그리고 항시 잠재력이 폭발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죠. 우물 안 개구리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우물 안 개구리는요, 자기가 사는 세상이 단 줄 알아요. 그 우물 안이. 밖으로 나가보면 더 넓은 세상이 있는데 장사가 안 되잖아요. 내 가게만 머물지 마세요. 하루 가게 그 문 닫고 다른 가게 벤치마킹 가보는 거예요. 그냥 장사는 안 되는데 끼고 앉아가지고 하루 매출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올리고 있는데 그 잡고 있으면 뭐예요. 하루 문 닫고 가가지고 잘 되는 가게 가서 배워오는 거죠. 벤치마킹 사 먹어보는 거죠. 뭐. 예? 잘 되는 가게가 뭐 내가 과일 가게 하고 있어도 칼국수집이 잘 돼 그럼 가보는 거고, 또 다른 게 뭐 다른 품목 빵집이 잘 되면 가보는 거죠. 왜 여기가 잘 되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꼭 이런 분들이 있어요. 벤치마킹 하고 오세요. 그러면 어떤 걸 봤습니까? 그리고 한 열 가지 적어 오십시오 라고 얘기하면 뭘 적어 오냐면, 아, 여기 가게는 이래서 안 될 것 같고요. 여기 가게는 이런 게 안 좋더라고요. 안 좋은 걸 보지 말고 안 좋은 걸 안 배우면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거를 가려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 가려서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되고, 가려서 말할 수 있는, 질문할 수 있는 입이 있어야지 내가 원하는 걸 얻어내는 거죠. 안 좋은 건 안 배우면 되는 거예요. 그냥. 트럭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안 좋은 거, 길거리 트럭 장사가 저러고 있으면, 아, 저러니까 장사가 안 되는구나, 저런 건 따라하면 안 되겠다 라고 얘기 생각을 하고 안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래요. 아, 여기서는 배울 게 없습니다. 제가 그 땡땡땡 야채 가게에 있을 때도 다 그러는 거예요. 온, 온 사람들이 제일 한심한 친구들이 그거예요. 여기선 도저히 배울 게 없습니다. 제가 봤던 방송에서 봤던 그곳이 아닙니다. 근데 그런 말을 할 정도가 되려면요, 자기 스스로가 그 창업을 했던 사람을 뛰어넘을 정도가 됐을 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루저들의 변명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았어요. 그렇게 하면서 뭐, 아, 여기는 뭐 내가 와보니까 말이야. 와보니까 말이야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당신의 처지가 어떤데, 그게 중요한 거죠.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마시고 많이 다니시면서 벤치마킹도 해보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어내기 위해서는요, 이유와 변명을 대지 마세요. 습관이, 좋은 습관이 들어야 돼요. 부지런하게 좋은 습관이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잠재력도 일어나요. 사람들이 보면 그래요. 내일부터라는 말 자주 하죠. 아, 내일부터 할게. 아, 오늘은 힘들어서 내일. 이런 말 굉장히 자주 하세요. 저희 트럭장사사관학교도 마찬가지고 그런 말들 해요. 아, 어저께 장사가 늦게 끝나가지고요. 오늘은 도저히 피곤해서 뭐, 뭐 매일매일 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어요. 아, 오늘은 못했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자고요. 그 다음에 모레부터 일하겠습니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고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그런데요, 그게 뭐냐면 잠재력이 일어나려고 싹이 틀려고 하는 순간 거기다가 콘크리트를 부어버린 거예요, 그냥. 왜 그러냐면 피곤한 거는 피곤한 거고 그 다음날 일정에 변화가 있으면 안 되죠. 그 정도를 못 이기면 어떡합니까? 제가 강남에 있을 때 부자들을 보니까요, 뭐 청담동, 압구정동, 한남동, 도곡동 이런 데 가보세요. 한번 도곡동 타워팰리스 가보면요, 아침에 새벽 네 시부터 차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고급 차들이. 기사 딸린 차들이 막 쭉쭉 나와요. 부자들은 새벽에 아침을 엄청 일찍 일어나요. 제가 있, 있던 데가 도곡동 있을 때도 보면 부자들을 보면요, 굉장히 아침 하루를 일찍 시작해요. 그분들이 뭐 할 일 없어가지고 아침 일찍 시작하시겠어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 전날 일과가 아무리 많았어도 그 일정은 일정인 거예요. 그걸 다 끝내고 나서 오늘 또 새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내가 몸이 바쁠 때, 그리고 내 생각이 자꾸 머릿속으로 뭐 무언가를 생각하고 있고 무언가를 자꾸 방법을 고민할 때 나의 잠재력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유와 변명을 대지 마십시오. 이유와 변명을 대면요, 잠재력도 안 일어나요. 그걸 대는 순간 이유와 변명만 늘어날 뿐이에요. 그러면 내 생각의 회로의 길은 어디로 가 있냐면요, 이유와 변명의 길로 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뭐 별다른 방법은 아니고 굉장히 간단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걸 습관화해가지고 여러분들 안에 꿈꾸고 있는 그 잠재력들, 그리고 막 꿈틀거리는 용들을 끄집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